안녕하세요, Drawang입니다. 오늘은 국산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 바로 제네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한 자동차 유튜버가 올린 제네시스 GV80 영상이 있었는데 도로 한가운데를 똑바로 가지 못하고 계속 한쪽으로 쏠리는 문제를 지적한 영상이 꽤 큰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 영상 이후 제네시스의 스티어링 시스템이랑 이제 직진성, 그런 기술력에 대한 의문과 함께 실망을 느낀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네시스와 BMW 벤츠를 비교하면 비교 대상이 안 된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는데 하지만 최근에는 국내에서만큼은 제네시스가 독일 3사를 대체할 만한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으로 인정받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를 제외한 해외에서는 아직 제네시스라는 신생 브랜드의 인지도가 낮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제는 벤츠, BMW, 아우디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여기는 국내 충성 고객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같은 가격이면 BM이나 벤츠에 비해서 내장재나 옵션이 더 좋은 부분도 있고 국산차라서 수입차에 비해 여러 가지 장점들도 분명히 있는 좋은 대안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네시스의 기술력과 가격 정책에 의구심을 가지고 또 구매를 망설이거나 독일이나 일본 프리미엄 브랜드를 구입하려는 그런 소비자들의 심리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역시나 가격적인 부분입니다. 제네시스는 국산차인데요. 가격표를 보면 이게 국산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수입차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초기에 나온 제네시스는 국산차의 가성비가 좋다라고 느껴졌었는데 한 해 한 해 조금씩 가격을 올리더니 이제는 G80에 옵션 조금만 넣으면 7천만 원이 기본이고 GV80은 8천만 원대가 넘는 그냥 쉽게 넘어가더라고요. 풀옵션은 1억을 넘기기까지 하는데요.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 가격과 동일해져 버려서 이 돈이면 차라리 벤츠나 BMW를 사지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는 국산 프리미엄을 표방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냉정한 현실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수입차가 감가가 더 심할 수도 있지만 제네시스가 정말 생각보다 빠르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나 BMW 5 시리즈 같은 차들은 3년 뒤에도 신차 가격의 50% 이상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반해서 제네시스는 아무래도 같은 기간 동안 반토막 이하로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꽤 흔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업무용 차량 이제 과세 강화로 법인 명의로 출고되었던 제네시스 차량들이 중고시장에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면서 공급이 급증하면서 감가폭은 더욱더 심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프리미엄이라는 간판에 걸맞지 않는 품질 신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제네시스는 분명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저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품질 신뢰도에는 여전히 의구심이 드는 게 제 솔직한 생각입니다. 프리미엄이라는 간판은 달았지만 그에 걸맞는 완성도와 품질 신뢰도를 이제 보여줘야 되는데 현실은 동호회나 커뮤니티만 가봐도 아직도 크고 작은 잔고장이나 품질 이슈에 대한 불만 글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오류로 인한 전자장비 오작동부터 주행 중 발생하는 미세한 잡소리, 심지어는 이제 누수 문제, 도로를 똑바로 가지 못하는 직진성 주행 품질까지 제네시스가 저렴한 차도 아닌데 이런 문제들을 겪어야 한다는 것은 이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정말 큰 스트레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네시스는 이제 막 걸음마를 떼고 있는 신생 럭셔리 프리미엄 브랜드인데요. 100년이 넘은 역사를 통해 기술과 노하우를 쌓아온 독일 3사의 완성도를 단시간에 따라가는 것은 아직까지는 조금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엠블럼의 차이, 아직은 넘기 힘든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민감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제네시스가 아무리 멋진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를 자랑한다고 해도 아직까지 그 벤츠나 BMW의 브랜드 이미지의 벽을 넘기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가 분명 빠르게 성장하고는 있지만 수십 년간 쌓아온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헤리티지와 상징성을 단시간에 따라잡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같은 가격이라면 여전히 많은 분들은 완성도 높고 또 역사가 깊은 수입차 쪽으로 마음이 기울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브랜드 파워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제네시스가 굉장히 많이 팔리는 브랜드지만 세계 시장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신생 럭셔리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이제 유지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보험료와 세금은 아무래도 차량 가격에 비례하다 보니까 비싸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문제는 소모품 교체 비용인데요. GV80 같은 대형 SUV 타이어 한 세트 교체하는데 거의 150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엔진 오일이나 브레이크 패드 같은 소모품도 일반 현대자동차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잔고장 시 수리비인데요. 제네시스는 아무래도 첨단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수리비가 수입차 못지않게 비싸질 수 있습니다. 겉은 국산차지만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전혀 국산차스럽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BMW 벤츠에 들어가는 2000cc 터보 엔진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까지 더해져서 제네시스 2500cc 터보 엔진과 비슷한 출력과 제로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연비는 제네시스가 BMW에 비해서 훨씬 못 미치고 있습니다. 즉 내연기관 엔진의 기술력 격차가 여전히 존재하는 부분도 굉장히 아쉽고, 또 관세가 없는 국산차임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의 가격이 이제 수입차의 가격을 넘어설 정도가 돼버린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네시스를 구매하지 않는 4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높은 감가상각, 그리고 아직 불안정한 품질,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의 한계, 비싼 유지비 정도가 제네시스 구매를 꽤 망설이게 만드는 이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네시스는 굉장히 잘 만든 국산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가장 완성도 높은 훌륭한 차라고 이제 국내 환경에 최적화된 좋은 차인 것은 저도 인정하고 분명하지만, 아직까지 세계 무대에서는 독일 프리미엄 세단과 어깨를